예, 안녕하세요. 여섯 숫자 인사 올립니다. 자, 오늘 로또죠. 1168회 예상번호 두 번째가 되겠습니다. 수요일 추첨일은 4월 19일 토요일이 되겠죠. 예, 정답은 예, 없다. 그러나 희망은 있다라는 점 꼭 기억을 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지난주 1등 번호가 8, 23, 31, 35, 39, 40. 이번 시간에는 31번 다음으로 나온 숫자, 35번으로, 5번 다음으로 나온 숫자, 31번은 39로 나왔을 경우고요. <clears throat> 35번은 49로 나왔을 경우에 다음 숫자를 뽑아봤습니다. 31번 다음으로 나온 숫자 39로 나왔을 때 1146회, 1122회, 1090회 이렇게 빼봤고요. 세 개를. 그리고 35번이 49로 나왔을 경우 35번 다음으로 1153회, 1151회, 1098회를 뽑아봤습니다. 자, 오늘도 마찬가지 추천 번호와 참고용 번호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31번이 39로 나왔을 때 31번 다음으로 나왔던 숫자 중에 1122회 때 나왔죠. 21번. 그죠? 그리고 1090회 때 나왔죠. 21번. 21번도 39로 나왔었고, 여기 밑에 있는 21번도 39로 나왔고요. 그리고 1098회 때 35번이 49로 나왔을 때 35번 다음으로 21번이 나와 있죠. 그래서 제가 눈에 보이는 추천 번호는 21번이 되겠습니다. 21번. 21번은 거의 39로 나왔네요. 21번을 이번 시간에는 추천을 하는 바입니다. 펜이 너무 두꺼워서 버겁네요.
다음은 참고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참고, 이거는 참고용만 참고하라는 뜻으로 그냥 보여드리는 거니까 진짜 참고해 주세요. 자, 첫 번째 6번을 보겠습니다. 6번, 31번 다음에 6번 나와 있죠. 31번 다음에 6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는 6번이 되겠습니다. 31번이 3구에 나왔을 경우입니다. 몇 번을 <laughs> 설명드리지요. 35번은 4구에 나왔을 경우 다음으로 나온 숫자들입니다. 그 다음으로 나왔던 숫자. 자, 다음은 19번. 31번 다음에 19번. 그죠? 그리고 31번 다음에 19번. 19번. 설명을 안 드려도 딱 보이죠? 그 다음에 31번 다음에 40번. 그리고 31번 다음에 40번. 그죠? 그 다음에 31번 다음에 43번. 35번 4구로 나왔을 때 35번 다음에 43번. 이렇게 참고용. 이겁니다. 참고용. 다음은 31번 다음에 3번, 35번 다음에 3번. 보이죠? 번. 좀 많지요? 그 다음에 31번 다음에 35번, 그 다음에 35번 다음에 35번, 35번. 좀 적어 놓을게요. 참고용이니까 여기서 마음에 드는 번호를 하셔도 되고, 뭐 번호를 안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31번 다음에 12번, 35번 다음에 12번. 첫 구로 나왔네요. 또 둘 다. 그 다음에 31번 다음에 12번 적고, 31번 다음에 29번. 그죠? 35번 다음에 29번. 하나씩 딱딱 나오죠. 다음에 지난주 추천 번호죠. 35번, 지난해 첫 번째 시간에 추천 번호죠. 35번 다음에 9번. 그죠? 그 다음에 35번 다음에 9번. 자, 이렇게 했습니다. 오늘은 마무리로 한번 오늘 제가 추천하는 번호 <clears throat> 눈에 보이는 번호 21번을 추천을 해드리고요. 다음은 참고용입니다. 그죠? 제가 마음대로 번호를 뽑은 건 아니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